번쩍번쩍번쩍 빛나는 대리석이 그냥 쫙 깔려져 있어요. 아, 내 얼굴 이렇게 비치잖아요. 나 김포공항 아니 인천공항 간 줄 알았다니까. 인천공항 맨 처음에 갔을 때 대리석 바닥 보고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. 야. 안녕하세요. 신은희TV의 신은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잘 지내고 계시죠? 요즘 너무 날씨가 더워가지고 그냥 집에 가만히 앉아있어도 땀이 그냥 줄줄줄줄 흐르는 날씨, 이런 날씨에 건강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가 07년도에 대학교를 갔거든요. 07학번인 거죠. 첫 방학에 사고를 치고 맙니다. 물론 제가 친 건 아니고 제가 가담을 했죠, 같이. 그때 당시 북한에서 온 같은 학교를 다녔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랑 같이 파주로 가게 됐어요. 왜냐? 그때요, 처음으로 대한민국에는 아파트 브랜드가 있다는 걸 알게 됐어요. 제가 부산에서 살 때요, 거기는 7층 아파트 하나밖에 없었거든요. 아파트라고는. 그래서 이름이 없었어요. 그 아파트는 7층이기 때문에 7층 아파트, 그게 다예요. 근데 한국에 와서 대학교를 가서 아파트에 브랜드가 있다는 걸 알게 됐죠. 그래 뭐 힐스테이트니 뭐 자이니 그다음 또 아이파크니 뭐 되게 많더라고요. 뭐 더샵 모시게니 뭐 어쨌든 브랜드 아파트가 너무 많았어요. 궁금하잖아요. 어떻게 생겼는지. 우리가 사는 엄마 아빠랑 같이 그때 당시 살았던 그 아파트는 브랜드 아파트가 아니었거든요. 그냥 무슨 마을 아파트였어요. 그래서 아, 여기는 이 마을이니까 이 마을 아파트라고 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아, 브랜드가 있다는 말에 엄청 신기했죠. 근데 친구가 어디 가서 정보를 알아왔어요. 파주에 가면은 힐스테이트 1차, 파주에 짓고 있는 <laughs> 힐스테이트 1차에 모델하우스라는 게 있대요. 그래서 모델하우스는 구경하러 가는 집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아무나 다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아무나 다 구경할 수 있고. 아싸바리, 그럼 가서 구경해 봐야지. 브랜드라는 이런 아파트도 알았는데 공짜로 구경할 수 있다면 당연히 가야죠. 그래서 그 친구도 처음이었어요. 우리 둘이 막 신나가지고 막 모델하우스, 세련돼 보이게 모델하우스라고 할게요. 구경하는 집이 아니라. <laughs> 그 집으로 향했죠. 그래 들어갔어요. 들어갔는데 저희가 들어간 집은 84제곱미터. 와, 신발도 이렇게 벗고 슬리퍼를 신으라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역시 집처럼 하는구나. 사람도 뭐 몇 없었어요. 거기 뭐 안내하는 여자분 있고 뭐 몇 팀 없었거든요. 한 우리까지 합쳐서 한 3팀? 4팀? 그 84제곱미터 방 안에 그렇게 4팀 정도 있었거든요. 들어갔는데 갔는데 와, 멋있기는 진짜 기가 막히게 멋있더라고요. 뭐 멋있고 뭐 궁궐 같고 해도 별로 이렇게 마음에 와닿진 않았어요. 왜냐? 내 집이 아니잖아요. 그게 만약 내 집이라고 하면 너무 마음에 와닿고 어머 너무 너무 너무나 이런 생각을 할 텐데, 막 신은희 팔자 폈구나 막 이렇게 생각을 할 텐데 내 집이 아니니까 뭐 어차피 지금 몇 분 구경하고 그리고 가면은 땡 남의 집 되는 거잖아요. 근데 거기에 내가 왜 그렇게 감명을 받아야겠어요. 내 집에 들어갔을 때처럼 그런 느낌 전혀 없었고 그냥 아이고 마야 이렇게 좋은 집이 있구나 뭐 이런 정도? 그래도 인상에는 많이 남았죠. 왜냐? 들어가는 입구에서부터 와, 바닥이 북한 같은 경우는 바닥이 종이를 붙인 바닥이었어요. 근데 한국에 와보니까 와, 우리 집 하나원에서 나와서 들어간 집, 그 집을 보니까 이게 바닥이 종이 바닥이 아닌 거예요. 되게 두꺼운, 북한에서는 그걸 레자라고 했어요. 레자, 중국 이름을 따가지고 레자라고 했는데 그 레자보다 더 두꺼운 튼튼해 보이는 그런 레자를 쫙 깔려져 있는 거예요, 우리 집에. 근데 이 집은 이 모델하우스라는 힐스테이트 1차의 모델하우스 여기에 들어가 봤는데 와, 이거는 레자가 아니라 대리석인 거예요. 그냥 번쩍번쩍번쩍 빛나는 대리석이 그냥 쫙 깔려져 있어요. 아, 내 얼굴 이렇게 비치잖아요. 나 인천공항 간 줄 알았다니까. 인천공항 맨 처음에 갔을 때 대리석 바닥 보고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. 야, 여기 정말 거울이구나. 거울이 따로 없네. 머리카락 하나 떨어져도 티가 날 그런 대리석이었거든요. 근데 그 힐스테이트 집에 들어갔는데 그 대리석인 거예요. 멋있대. 그게 멋있어서 막 내 얼굴 이렇게 비춰도 보고 막 와, 내 보이나? 진짜 보이나? 막 이러고 비춰보고, 그러고 거기만 대리석인 줄 알았는데 들어가 봤는데 이 거실 벽, TV를 넣은 그 뒷벽, 그 뒷벽도 다 대리석인 거예요. 그냥 완전 으리으리 전등 불빛에 그냥 번쩍 번쩍 하는 거야. 집 안이 그냥 전체로. 왜 이리 번쩍이냐 봤더니 이 대리석도 대리석인데 와, 이 조명이 또 으리으리하대. 우리 집 그때 당시 우리 북한에 있을 때 조명은 아이 그건 말하나 마나예요. 이거 전등 있잖아요. 이거 알로 돼 있는 거, 이거 전구다마 빨간 불이 오는 거, 안에 이렇게 선이 이렇게 있는 거 보이는 거 아실란가 몰라? 그거거든요. 그거를 이렇게 했었어요. 근데 그거를 뛰어넘어서 한국에 와서 우리 집을 받았는데 와, LED 전등인 거예요. 하얀 불이 그냥 내 얼굴을 환하게 비춰주니까 얼굴이 그냥 광택이 윤기가 차른하게 이렇게 비춰졌었거든요.
그거에 너무 만족했는데 그 힐스테이트 모델하우스를 들어가 보니까 와, 전등이 그거는 LED도 아닌 것 같아. 막 그냥 이 보석이 그냥 여러 개 달려있는 이런 거 보고 뭐라 하는, 무슨 전등이라 하는지 몰라요. 이렇게 뚝 샹들리에, 샹들리에, 맞아, 이제 생각났어. 그런 전등 막 번쩍번쩍번쩍번쩍 빛나요. 막 이런 전등이니까 막 내 얼굴만 비치는 게 아니라 그냥 온 사방에 깔려져 있는 대리석에 비춰져서 집이 그냥 더 환하게 보이는 거예요. 부엌으로 가봤어요. 부엌으로. 아, 주방이라고 할게요. 세련되게. 아, 부엌이라니까 좀 그렇다. 주방으로 가봤더니 주방도 그냥 대리석이 그냥 쫙 깔려져 있는 거예요. 근데 신기한 게 또 있대요. 수돗물 나오는 거 있잖아요. 그게 이렇게 하나 있는데 그 옆에 조그만 게 또 하나 있는 거예요. 얇은 게. 그래서 제가 이거는 뭐냐 물어봤더니 아, 딱 거기에 과일 씻는 거래요. 과일 씻는 거. 아니, 어떻게 집안에 그냥 물로만 수돗물로 씻으면 되잖아요. 근데 그 수돗물이 아니라 정제돼서 나오는 물이래요. 그 물이 나오는 관이 그렇게 표시돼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는 과일을 깨끗이 씻기도 하고 그거 마셔도 된다는 거예요. 와, 역시 브랜드 아파트는 이래서 브랜드 아파트인가 보다 라는 생각을 했었죠. 아, 그렇게 멋있는 거 이것저것을 지금 구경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친구가 배가 아프대요. 자기가 뭘 잘못 먹었나 본데요. 자꾸 꾸룩꾸룩 소리 난다고 빨리 가재요. 그래서 내가 아니, 화장실이 있는데 야, 저렇게 삐까번쩍한 비데라는 게 달려있는 화장실이 있는데 저걸 놔두고 어딜 가냐고 얼른 가가지고 볼일 보라고 했죠. 그러니까 친구가 그래, 여기 화장실이 있지. 내가 그걸 깜빡했다. 아유, 우리 집이 아니니까 뭐 화장실 사용하는 것도 좀 남사스럽긴 한데 어쩌겠니, 급하니까. 친구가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들어갔어. 나는 내 볼 거 봤는데 얘가 불러 나를. 그래서 왜 부르냐고 가봤더니 잠궈지지가 않는데요, 문이. 그래서 아, 모델하우스니까 구경하는 집이니까 급하게 만들다 보니까 열쇠를 잠그는 기능을 못 만들었구나 라고 생각을 했죠. 그래서 내가 앞에서 지키고 있을게. 또 누가 들어간다 그러면 여기 우리 말고 세 팀이 더 있으니까 이 사람들이 들어간다 그러면 내가 얘기를 해줄게. 너 볼일 보라 해서 그 앞에 제가 서서 지키고 있었죠. 친구는 아주 시원하게 볼일 보고 있는데 갑자기 또 불러요. 야, 은희야, 물이 안 내려가. 왜 물이 안 내려가지? 이거 아무리 눌러도 물이 안 내려가는 거예요. 내가 들어가 보니까. 그럼 어떡해. 물이 안 내려갈 때는 바가지로 그 옆에 수돗물 나오잖아요. 그 옆에 뭐 바가지 같은 거 없나? 그걸로 해가지고 수돗물 받아서 이렇게 부으면 또 내려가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뭐 바가지 찾는데 바가지가 없어. 근데 어떡해. 여기는 사람이 있고 물은 안 내려가고. 그래서 그 수돗물 쫙 틀어서 그걸로 손으로라도 떠서 내려보내려고 수돗물 틀었는데 수돗물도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럼 어떡해요? 아니 근데 부끄럽지 않았죠. 왜냐하면은 화장실이니까 당연히 용변을 보는 데잖아요. 그래서 제가 당당하게 가서 그 모델하우스 안내하는 그 안내원한테 가서 화장실 변기에 응가를 했는데 물이 안 내려간다, 저게 고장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이 여자가 안내원이 막 표정이 막 그냥 입 새파랗게 막 질리는 거예요. 그러면서 막 거기는 화장실 사용하는 데가 아니라고 막 이래요. 그래서 그때는 뭣도 모르면 이제 이 무식하면 용감하다고, 아니 왜 화장실인데 왜 사용하면 안 되냐고, 버젓이 비데까지 있는 화장실인데 왜 사용하면 안 되냐, 왜 물이 안 내려가냐, 저렇게 잘못 만들어 놓고 우리한테 그렇게 새파랗게 정색해서 말하면 어떡하냐 했더니 그 아가씨가 막 그러는 거예요. 모델하우스는 화장실 사용하면 안 된대요. 그리고 옆에 있는 그 세 팀, 저 신혼부부였던 것 같아요. 그분들 남녀 한 쌍 쌍쌍이 왔는데 그분들이 막 저희 보고 막 키득키득 웃는 거예요. 되게 기분 나쁜 거 있죠. 모델하우스 화장실 만들어놨는데 화장실 사용하지 말래니까. 근데 좀 창피하기도 하면서 와, 사고를 쳤구나. <laughs> 그러더니 그 안내하는 여자가 막 그 청소하시는 아주머니를 부르시는 거예요. 아주머니가 막 오시더니 저희를 막 <laughs> 욕하시는 거예요. <laughs> 막 사투리 쓰시는 아주머니셨는데 아주머니도 아니셨어, 할머니셨어. 아따 가스나 모델하우스에서 누가 똥 싸노? 아우 더러워 죽겠다. 퍼뜩 안 가나? <laughs> 막 이러시는 거야. <laughs> 우리가 서서 막 뭐 도와드릴까요? 막 계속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퍼뜩 안 가나? 그래서 진짜 망신 망신 개망신 당하고 그러고 왔어요. 그때 진짜 브랜드 아파트라는 걸 안 다음 와, 이렇게 큰 망신을 당하는구나. 꽁지 빳빳하게 도망쳤던 기억이 나요. 근데 왜 모델하우스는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게 좀 만들지 왜 사용할 수 없게 만든 거예요? 아우 정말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힐스테이트 모델하우스 갔던 에피소드가 생각이 났어요. 그래서 오늘 한 편 찍어봤습니다. 다음에도 또 즐거운 주제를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